안녕하세요. 김수진의 부동산티비 김수진 대표입니다. 어느덧 여름 분위기가 느껴지는데요. 여름하면 계곡들을 찾아다니시죠? 작년에도 계곡을 접해 있는 토지들을 찾는 분들이 많았는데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여름을 시원하게 지낼 수 있는 토지를 준비해봤습니다. 공주의 인기 지역 중 하나인 정안면을 접해 있는 토지이고요. 바로 사곡면의 토지입니다. 사곡면이라고 멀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요. 정안면과 경계에 있는 매물로 교통이 좋은 토지입니다. 오늘의 토지에서 세종시 은하수공원까지 이십칠 분 거리로 이 차선변에 접해 있는 토지입니다. 토지 가는 길에 펜션이나 식당, 카페, 전원주택들도 많이 보이는 선호도 높은 지역이고요. 정안 아이씨 이십 분, 마곡사 십 분, 천안 아산 삼십 분 내 거리로 사곡면은 천안이나 경기도 분들도 많이 찾는 지역입니다. 무엇보다 환경까지 좋다는 큰 장점이 있는 토지이고요. 매물 현황 보실게요. 지목은 전, 면적은 삼천삼백삼십 제곱미터로 약 천칠 평, 용도구역은 보전관리지역입니다. 가축사육 제한구역, 지방도의 접도구역입니다. 금액은 삼억 이천만 원으로 평당 삼십이만 원입니다. 이 차선변에 위치한 토지라 금액도 좋고요. 도로변임에도 불구하고 환경까지 우수한 매물입니다. 항공영상 보실게요. 이 차선 국도를 칠십 미터 접해 있는 이 토지이고요. 이 차선 도로와 매물지 사이는 국유지로 접도구역입니다. 도로와 내 토지 사이에 국유지인지 사유지인지 확인은 필수이고요. 서쪽 산과의 경계는 구거가 있는데 들여다보니 계곡도 흐르고 있었습니다. 지금은 조금 가물어서 물이 많지는 않지만 여름에는 기대할 만합니다. 항공 영상으로는 입구가 넓은 다랭이 논 모양이지만 실제 현장에 오셔서 보시면 넓고 사용하시기 좋은 조건입니다. 현재 옆 토지주와 경계는 반듯하게 사용하고 있고요. 이쪽이 마곡사 방향, 반대쪽이 정안면 방향인데 바로 이 산에 보이는 전원주택지 조성해 놓은 지점이 정안면과 사곡면의 경계입니다. 오늘 매물지에서는 이백 미터 정도만 나가면 정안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경계 지점의 정안면의 토지와 금액 비교하시는 데 도움이 되실 듯합니다.
정안면은 세종과 가깝고 도로도 좋기 때문에 의당면과 더불어 인기가 상당히 좋은 곳입니다. 오늘의 매물지는 행정구역으로나 사곡면이지만 정안면 끝자락이라고 해도 될 것 같고요. 바로 건너편에도 농막도 보이고 전원주택지를 조성 중인 점을 봤을 때 이미 선호도가 높은 지역임을 알 수 있습니다. 맞은편 토지들도 최근 복토를 해놓은 상태이고요. 이 차선 도로는 진입이 유리할 뿐 아니라 수로공사까지 완료되어 있어서 건축 토목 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전봇대도 바로 앞으로 있고요. 토지는 최근 밭으로 사용 중이며 잡풀도 없고 갈아놓은 모습입니다. 도로 쪽과 토지 안쪽 분위기가 확연히 달라 여러 연출을 할 수 있는 토지이기도 하고요. 안쪽으로 들어가면 아늑하고 시원해서 농막이나 계곡 놀러온 느낌, 바깥쪽은 남향에 따뜻하고 뷰까지 좋아서 전원주택지의 느낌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여러 명이 농막촌을 구상할 때도 좋을 것 같고요. 주변에 묘 몇 개가 있는 점을 참고하시고 항공 영상으로 보이는 것만큼 가깝지도 많지도 않습니다. 길 따라 내려가다 보면 마을이 있어서 집 몇 채가 보이고요. 독립적으로 주변 영향을 피할 수 있는 위치입니다. 무엇보다 공기 좋고 완전 청정지역이라는 건데요. 힐링하려고 찾는 공간인 만큼 자연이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보통 산골 깊이 들어가야 이 정도 환경을 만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오늘은 운전 서투신 분들도 복잡한 길 싫어하시는 분들도 가실 수 있는 위치입니다. 도로에 차량도 많이 다니지 않아서 조용하고 매연이나 소음 걱정도 덜으셔도 됩니다. 지대도 도로면보다 높아 성토나 토목비 절감에도 한몫하겠고요. 현장에 와보시면 실물이 이쁘고 기분 좋은 느낌의 토지입니다. 공주 서쪽은 산지가 많은 지역입니다. 산지가 많은 지역은 터널 공사 없이는 도로 신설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있는 도로변이 계속 발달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도로변의 토지들은 가치가 있습니다. 천평이 너무 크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매수 후엔 다 사용하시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마음에 드는 토지 찾기 힘들어 하시는데 저희 구독자가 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니 많은 분들에게 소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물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도 부탁드리고요. 이상 도안 우미린 전문부동산 김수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